아유, 날도 따뜻해갖고 일하기 좋은 날씨입니다.
어디서 이거 많이 났어? 우리는 농사 아직 안 했는데, 멀었는데.
아니, 저기 승주사님 전화했더라고. 이거 갖고 온다고. 그래서 나 이렇게 많이 좋은 건지 몰랐네. 그랬더니 아, 이렇게 좋은 걸, 귀한 걸 많이 갖다 줬네. 아휴, 나도 도시에서 살 때 이게 뭔지도 몰랐어. 사 먹기만 하지. 그래, 옛날에는 둥글레차가 뭔지도 잘 몰랐어. 우리, 우리 저기 도시에서 살 때는.
잠 안 오는데 좋다며.
어, 근데 잠 안 올 때, 힘들 때 이 차를 따뜻하게 목욕잔에다 하나 해서 물을 마시면서 있으니까, 아니, 거짓말같이 잠이 오대. 근데 나만 그런지 몰라. 딴 사람은 어쩐지는 몰라도 나 같은 경우에는. 그래, 먼저 우리가 한 거 다 먹었어. 아, 갑자기
처음은, 처음은, 처음이면, 오래전부터 먹었잖아.
친구는 이거 해먹으라고 잠 안 온다고 해서 내가 알려줬어, 비법을. 그랬더니 아이고 형님 뭘 똑같다고 그래. 근데 많이 막 심한 불면증에는 안 듣는 수도 있어. 근데 나는 그렇게 불면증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잖아. 어떤 때 가끔 잠 안 올 때, 그때는 진짜 거짓말같이 이거 먹으면 잠들던데. 체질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지만
이거 하나, 하나하나 언제 해.
이렇게 해야지 이거. 그럼 어떻게 차를 깨끗이 하는 거지.
아유,
이 차가 얼마나 손이 가는 건지 알아.
안 먹고 말겠다, 나.
아니, 이런데 흙이 이게 사이사이 많이 꼈어. 이런데 이거 이거 다 빼야 돼. 이렇게 여자들 하는 일이 표는 없어도 하루 종일 바쁜 거요.
에이.
그래도 둥글레차 얼마나 귀해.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 일 년 한날 먹고 죽. 이거 선물로 주면 다 좋아해. 차에서 주면 효능 아는 사람은 둥글레 둥글레 합니다. 모르는 사람은 그냥 뭐 한방 장갑다 하지. 아유, 둥글레 향이 좋네. 이렇게 얇게 점여가지고 가마솥에다 찝니다.
아우, 향이 더덕 향기가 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쪄서 말려서 또 볶아서, 아유, 또 음식 하나 해먹으려면 공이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. 아유, 아우, 향이 한약 냄새에 취한 것 같이 보기만 해도 몸에 좋, 좋아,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산속에서 살다 보니까 또 이런 즐거움도 있네. 꼭 도라지 뿌리 같이 생겼네. 어떻게 잘 안 쳐졌나 봅시다. 아이고, 음, 너무 좀 두껍기는 하긴 한데, 아유, 그래도 한번 불 떼봐야지 뭐. 아, 가마솥에다가 쪄야 제맛이 나지. 아유, 가마솥에 쪄야 제맛은 납니다. 아, 네. 장작불을 떼봅시다. 아유, 아유, 불을 안 붙여봐서 어떻게, 아유, 잘 붙나 모르겠습니다. 이놈 다 타면 익을 것 같은데. 아유, 장작불 떼는 게 서툴어서 이거. 아유, 아이고, 다 꺼지네, 꺼져. 에이, 아이, 뭐야. 연기만 펑펑 나네. 아이고, 영감 불러와야 되겠네. 아이고, 오메, 오메. 다 꺼집니다. 아이고, 이거 장작불 떼는 것도 어렵네. 맨날 불, 불 붙여놓은 것만 떼버릇해서. 잘하면 붙을 것도 같은데. 아유, 아유, 부죽갱이 좀 똑바른 것 좀 해다 놓지. 이게 뭐야, 다 썩어가지고. 나무가 많은 지글지글 나무 동산에서 사는데 부죽갱이 꼴 좀 봐. 아유, 못 살아 내가. 뭐라고 하면 네가 하라고 하고. 아유, 네가 하지 왜 나. 아이고, 아이 뜨거라. 아유, 될 뻔했네요. 어, 어, 아, 잘하면 붙을 것도 같습니다. 아이고, 시골 살면 단순한 작업 같으면서도 실제 해보면 어렵습니다. 아이고, 붙는 건가 안 붙는 건가. 아이고, 잔챙이를 자꾸 떼야 되는데. 아이고, 매워 죽겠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아이고, 아궁이도 다 부서져 갖고 새로 해야 되겠네. 이거 봐, 이거 이거 남자도 없는 집 같습니다. 아이고, 어쩌다 한번 되니까 이거 안 돌봐갖고 이거 봐, 다 무너져 가지고. 뭐라 하면 또 잔소리 하면 잔소리 잘하는 네가 하지 왜 그러냐고 또 하니까 아이고, 죽겠구만.
아이고, 내가 안 도와주니까 연기만 펄펄 나는구만.
아니야, 이거 금방 내가 분명히 붙었었어. 아니, 근데 이거 나무가 젖은 거 아니에요? 어저께 내가 붙였었는데 분명히.
불 붙이기가 쉬운 줄 알아.
아니야, 아니야, 이거 <laughs> 장작은 신경 써서 좀 땔감 좀 미리 준비해놔야 돼. 전부 젖어가지고 습기 차갖고 정무다는 놈이 안 봤나? 세상인가 안 봤나? 아우, 어우, 무시라.
춥지도 않은데 무슨 불을 뗀대야?
아이, 지금 둥글레.
아, 둥글레 삶으려고?
응, 싸, 싸놓으려고가 아니라 찌, 찔라고 그래야지.
찔라고?
에이구,
그래. 삶는 게 아니고 찌는구만.
찌야지요. 근데 날씨가 오늘 비 온다는 날씨가 햇빛이 짱짱 쪘는데.
오후 세 시에 온대요.
근데 안 올 수도 있어. 근데 이거 어떻게 해? 아, 못 말리면 바로 바짝 말려야 하는데.
얼른 건조기에다 말려야지.
그죠? 에이, 어제 또 쓸어놓았어. 아유, 이거 연기가 왜 이렇게 나? 아유, 원래 그래?
처음에는 그래. 응.
이거 젖어서 그래요. 뭘 처음에는 그래요.
그거 어디서 가져왔는데?
여기 뒤에서.
에이, 젖은 거 마른 걸 가져야지.
없어, 없어. 전부 센 걸 위에다 올려놔가지고
아이고, 이쪽에 이거 도끼 있는데 쪽에.
거기서 갖고 왔어요. 거기서 골라 갖고 왔어요. 내가 바보요?
센 거 타나 안 타지.
에이. 임시 뗄거 안 해놓고 마른 거 위에다 센 거를 잔뜩 올려놨으니 어떻게 뺄 수가 없죠. 없어. 눌려가지고. 아이고, 어떻게. 아이고, 불 못 펴갖고 매우간이 난리네. 이게 원인은 젖어서 그렇습니다. 이거 젖었어요. 아이고, 환장하겠네, 이거 참. 아이고, 젖었어, 젖었어. 어떻게 했는데? 아우, 연기. 아우, 사람 죽겠네. 어. 아니, 차라리 내가 할 텐게 나가봐요. 도와준다는 게 더 망쳐놓고 갔네. 아이고, 더 망쳐놓고 갔습니다. 아이고, 이러다 혼잣말 아무 말 대잔치 나가 대마왕 되게 생겼네. 말이라도 해야 스트레스 풀리니 어떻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떻게 좀 됐나.
아이고, 드디어 김이 납니다. 아휴, 가마솥은 늦게 끓고 늦게 되는 바람에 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. 아이고, 이제 성공했네. 이제 김 펄펄 나네. 이제 다 됐겠지. 아휴, 그만 떼야지 뭐 이제. 아이고, 김 아직까지 나고 있네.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어디 익었나 한번 보고. 어우, 야, 색깔은 좋네. 어디 이게 만지면 손이 쑥, 손톱이 쑥 들어가게 익어야 된답니다. 어, 거의 다 됐네.
조금 더 놔줘.
조금 더 놔도? 뜨거. 거의 다 돼가네. 구십 퍼센트 됐습니다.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. 아이, 성공했어. 아, 이제 잘 말리게 되면 며칠 한 삼 일 말려야 되나 모르겠네. 아주 잘 됐습니다. 음. 자, 삼 일 말리겠습니다. 아, 간식 먹읍시다. 아유, 오늘은 간식이 훌륭합니다. 떡도 있고. 근데 먹을 때는 좋은데 이렇게 먹으면 <laughs> 똥보 되는 거 아닙니까? 어? 아저씨, 똥보,
조금만, 조금만 먹어, 조금만.
똥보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근데 종을 하나 사던 거 해야지. 이게 터전이 넓어가지고 아무 말도 않고 나가면 당신 말, 말 없이 나가잖아. 어디가 있는지 찾을 수가 없어. 막 소리 질러서 여기저기 헤매도 어떤 때는 못 듣나 봐. 어, 뭐 땅땅땡땡 하는 거 어디 고무장 가서 한번 알아봐요. 어디서 사나. 아우, 떡도 오랜만에 먹네. 맛있네. 음. 음. 아유. 염소당 준비하기도 참 엄청 어렵네. 이리 와. 양이들 이거 먹어. 와. 응. 와.